오늘은 십팔 과 예수께서 왜 죽으셔야 되는가 그 부분입니다. 빌립보 삼 장 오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인데 십팔 과와 십구 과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우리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예수님의 죽으심, 또 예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게 우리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핵심 교리죠. 또 핵심 우리 신앙의 주관이죠. 그 신앙 고백할 때도 우리 예수님이 왜 죽어야 되는가를 설명해요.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으셨다. 이 땅에서 뭐 죽으러 나오, 태어난 사람은 없잖아요. 우리 한번 다 죽는 거지만. 근데 예수님의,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의 죄, 인류의 죄를 위해서 죽어, 죽으시러 오신 거예요. 우리의 저주와 우리가 담당한 죄와 우리가 가야 될 지옥의 권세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셔야 되고 그분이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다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다 갚아주는 건데, 사실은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은 다 갚음, 다 용서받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 성도들이 거기에 시달린다는 것은 어이가 없는 일이잖아요. 음, 죄 문제 다 해결했는데 죄에 시달리고 죄책감, 죄, 죄의식에 계속 빠져있고 과거에 우리 실수한 것 때문에 늘 그걸 묶여져 있고 또 상대방의 과거 문제를 자꾸 끄집어내서 고통, 고통으로 자꾸 이중, 삼중으로 막 이게 어려움을 주는 게 이 지금 세상이잖아요. 예수님은 그걸 해결하기 이 땅에 오셨고 또 부활로 우리에게 그것이 완성됐다는 걸 증거하고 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도 죽어야 되고 부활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땅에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있지만 그 사람들이 다 죽었죠. 어, 앞으로 또 죽을 거고. 그러나 부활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잖아요. 예수님 외에는 부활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예수님이 살아계신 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우리가 전도해보고 전도 현장에서 또 기도 현장에서 기도해보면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이제 역사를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예수님이 그리스도, 그리스도라는 사실이고 인간, 우리 인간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증거로 부활해야 되고 그리스도라는 증거로 부활해야 되는 이 당위성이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거다. 우리 성도님들이 내가 죽어야 되는 데서 예수님이 죽으신 거다. 그래서 내 죄를 다 갚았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오늘 십팔 과는 예수께서 왜 죽으셔야 되는가? 지상 최대의 사건 중에 하나가 예수님의 죽으심이다. 중요한 건 그가 죄 없이 죽으셨다는 것이며, 더욱 놀라운 것은 구약의, 구약 성경에 수백 번 예언되었다. 그리고 예수님 오시기 전 칠백 년 전에도 이사야가 그분이 오셔서 우리의 죄와 허물과 우리의 질고를 짊어지러 오신다, 이런 것을 증거하신 거예요. 예언하셨어요. 그래서 구약의 주제가 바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내 죄를 십자가에서 끝내시겠다, 해결해 주겠다는 것이 구약의 주제예요. 그래서 성경의 유월절 사건, 그 양 잡는 사건도 예수님의 죽음을 예언하는 거예요. 예표하는 거죠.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바치잖아요. 그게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을. 또 요나 사건은 요나가 하나님의 선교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도망가다가 바다에 빠뜨림 당했는데 고래 뱃속에 들어가서 사흘 정도, 그죠? 거기서 나왔죠. 그걸 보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설명했다. 구약 성경에는 늘 구약 시대에는 예배를 드리려면 양을 잡았단 말이죠. 그 양을 잡을 때 대부분 성도들이 이렇게 깨닫는 거죠. 제사장이 왕을 잡는, 양을 잡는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성전에 양을 끌고 가면 제사장이 그걸 받아서 제사장이 그 양을 죽여가지고 십자가에, 아니 그걸 이제 번제물로 드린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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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 양을 죽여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내가 지은 죄 때문에 우리 양이 대신 죽기 때문에, 그래서 그 잡을 내가 잡는 거예요. 그걸 잡아가지고 피를 받아가지고 제사장에다 주면 제사장이 제단을 뿌리는 거예요. 그 사람들 거꾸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제사장은 백정입니까? 맨날 양이나 잡고 앉았게. 그게 아니란 말이죠. 내가 항상 내가 내가 죽어야 될 자리에 양이 대신 죽기 때문에 그 양의 양을 잡 목을 따서 피를 한번 생각해서 양을 잡아서 양이 가만히 있겠어요? 막 피가 막 온몸에 막 뿌리고 막 난리가 나겠지, 그죠? 그 피를 다 뒤집어 써야 돼, 우리가. 그리고 껍데기를 다 벗겨야 돼. 그리고 각을 뜬단 말이에요. 배를 딱 하고 발을, 달을 가운데를 다 떠가지고, 응? 그것을 제사장에 드리는 거예요. 그럼 그것을 제사장이 번제 제단에다가 다 드리는 거죠. 여러분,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 그죠? 음, 세례, 침례라고도 하고 세례라고 하죠. 그죠? 물속에 들어가는 걸 보고 죽음이라고 그래요. 물속에서 나오는 걸 보고 부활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홍해를 건널 때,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날 구원을 받잖아요. 그리고 홍해를 건너는 걸 보고 세례라고 표현했어요. 침례라고 표현했어요. 왜 그러냐? 그죠? 이제는 거기서 완전 새로운 사람으로, 완전 과거의 내가 아니고 새로운 사람으로 바뀌라고 하는 게 세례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죽음은 모든 문제를 장례시키는 장례식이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내가 죽어야 될 장례식을 예수님이 대신 다 담당했다. 그래서 첫 번째, 왜 예수께서 반드시 죽으셔야 되느냐? 이게 중요해요. 반드시 죽어야 돼, 예수님은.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이 선악과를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했는데, 내가 죽어야 되는데 인류가 죽어버리면 아무 문제가 안 생기는 거예요. 이제 뭐 더 이상 방법이 없잖아. 그래서 성경은 대신 그리스도 양을 잡는, 그리스도를 죽이는 그런 결과가 온 거죠. 로마서 삼 장 십 절 이십삼 절에 의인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음, 이 땅에 의인이 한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 죄의식 가질 이유가 없어요. 그렇다고 뭐 제 식구도 뻔뻔하게 머리 들고 막 이런, 막 이렇게 교만하 이런 건 아니, 그런 말이 아니에요. 의인은 없어요. 한 사람도 없어요. 뭐 세상에는 막 큰 죄가 있고 작은 죄가 있다는데 하나님 앞에는요, 조그마한 죄도 들어가면 죽습니다. 그렇잖아요? 이 옛날 구약 시대에 성소에 들어가는 것은요, 뭐 원죄만 가지고 들어가도 죽지만 자범죄 가지고도 들어가면 죽어요. 뭐 죄는 경중이 없어요. 그래서 제사장도 조그마한 죄를 위해서도 자기도 송아지 피를 바르고 들어가는데 죄는 없어요. 저 의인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죄 때문에 마귀의 손에 잡혔고, 그 마귀, 죄를 지면 반드시 마귀한테 잡힐 수밖에 없죠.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그래서 모든 죄와 사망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사 장에 가인의 제사와 아벨의 제사가 나오잖아요. 창세기 삼 장 이후에는 항상 제사에는 피의 제사가 필요했단 말이에요. 구약시대에는. 그게 없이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그래서 바울이 그랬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했다. 내가 태어나지도 않고 내가 사, 나오고 상해도 않고 내 죄를 해결했다. 왜 그러냐? 그죠? 상해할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요. 아니, 지금 사람이 죽어가는데, 불에 타 죽어가는데, 저 물에 빠져 죽어가는데 그 사람하고 상해할 시간이 어디 있어? 빨리 끄집어내야지. 우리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그 예언과 그 성취를 하신 거죠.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무슨 결과를 남겼냐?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우리의 죄 대신해서 죽으셨다. 내가 죽어야 될 거예요, 그게. 근데 내 대신 예수님이 죽었단 말이죠. 근데 나도 또 죽어야 된다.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에 많은 사람의 죄를 대신 담당하셨다. 분명히 그렇게 말했고요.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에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에 불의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셨다. 참 너무나 감사하죠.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비밀이 무엇이냐 그랬어요. 참 이거와 똑같은 거예요. 마귀는 예수님을 죽이면 되는 줄 알았단 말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마귀는 성도들을 어렵게 하면 되는 줄 알아요. 여러분, 여기서 답이 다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죽이는 순간에 마귀의 일이 멸하게, 멸하게 돼 있거든요. 마귀는요, 한 가지 뺏기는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이게 머리가 단순해. 예수님을 십자가 쳐 박아버리면 예수님만 없애버리면 되는 줄 알고 철저히 죽였는데 그것 때문에 마귀의 일이 끝나버렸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그죠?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리고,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우리의 몸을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고, 그죠? 우리 몸을 멸하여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하려고 예수님이 죽으셨다 했잖아요. 그래. 어? 사단은 지금도 똑같은 거예요. 성도들을 어렵게 하지만 우리 성도들이 그걸 모르니까. 그렇잖아요. 그, 그걸 몰라서 속는 거예요. 우리를 어려움 주는 그 부분을 우리는 거꾸로 이용하면 돼. 이용하면 큰 응답을 받는 거죠. 그죠? 내가 나를 속이는 사단의 통로를 알게 돼 있잖아. 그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통로를 안다는 것은 응답 중에 응답이죠. 적을 안다는 것은 이미 승리한 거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이 예수님의 주화를, 죽음을, 죽음과 부활을 구약에서 예언, 예언했단 말이죠. 구약 성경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예언적인 의미가 있고, 신약은 그 예언의 성취, 완성의 의미가 있단 말이죠. 어디서부터 예언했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부터. 인간이 죄를 범하자마자 하나님이 여인의 후손을 보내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짓밟아버리겠다. 마귀 일을 끝나겠다. 창세기 사 장에 피의 제사를 통해. 음, 이게 다 그 얘기예요. 피 바르는 날, 제단에 피를 뿌리는 날 우리 죄가 다 용서받았고, 저 유월절 날, 그죠? 유월절 날 어린 양을 잡아서 문지방에 피를 뿌린 집은 다 해방받았잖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오십육 절에 요한이 예수님이 뭐라 했냐면, 요한이 기록하기를 예수님이 뭐라 했냐면 너희 조상 아브라함도 나를 보고 구원을 받았다. 그게 이해가 안 되잖아요. 예수님하고 아브라함의 차이는, 시간적인 차이는 이천 년 가까이 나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너를 보고 구원받았냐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는 항상 오실 그리스도를 보고 구원받은 거예요. 우리는 이미 오신 그리스도를 보고 구원받는 거고 그 의미가 다르다는 거예요. 예언적인 것만 깨달아도 구원을 받았다니까요. 신약의 성취적인 의미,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죄 없는 몸으로 마리아의 동정녀로 태어나시는 죄 없는 몸으로 오셔야 돼요. 이게 굉장히 과학적이잖아요. 어? 성령으로 잉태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똑같은 사람이 와가지고 우리도 우리 같은 사람이 와가지고 십자가에 죽고 부활했다고 그러면요, 사람의 사람이 있는 건데 얼마나 웃깁니까, 그죠? 여러분 혹시라도 이거 뭐 다른 뭐 이상한 교단에서 듣는 사람 있다면요, 그걸 빨리 바꿔야 돼요. 여러분이 그분이 죽어, 죽, 죽어, 죽다가 죽어가지고 부활하거든 그 사람을 대단한 존재로 믿으세요. 그죠? 그래서 목사님들이 훌륭한 분들이 많고 역사도 많이 일으키고 뭐 대형 교회를 하는 사람도 많지만 그분들도 다 똑같은 인간이에요. 그리스도는 아닙니다. 절대로 그렇게 믿으면 안 돼요. 어? 아무리 대단한 일을 해도 그리스도가 되려면 죽어야 되고 부활해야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성령으로 임하셨다 그랬고, 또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에 예수님이 뭐라 했냐면 천국이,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셨다. 성취된 거죠. 그러면 중요한 게 뭐예요? 여섯 번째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 죽음과 부활의 권능에 어떻게 참여하냐, 내가. 응? 참여하라니까 내가 나도 고난받고 나도 십자가 죽고 그런 말이 아니에요. 응? 이 모든 걸 다 완성시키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죽음과 부활을 내가 어떻게 누릴 수 있냐는 거죠. 첫 번째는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응? 여러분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내 과거 사람은 십자가에 죽었어요. 그게 정확해요. 그런데 여러분은 지금도 과거를 자꾸 끄집어내기 때문에 문제가 오는 거예요. 다 끝났다는데, 과거 사람을 끝냈다는데 과거 문제를 가지고 자꾸 뿌리고 조상 문제 가지고 상처받고 뭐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은 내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거다.
이제 나는 과거 사람을 다 죽었고 이제는 뭐냐? 하루하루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거예요. 승리자와 함께 살기 때문에 승리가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결혼 같은 게 그래서 중요하잖아요. 그죠? 좋은 배경 가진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 배경이 결혼과 동시에 나의 배경이 되는 거니까. 고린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 응? 살든지 뭐든지 뭐 할 때 기준이 이거란 말이죠. 어? 여러분 이걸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할 때는 기준이 뭐냐면 이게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기준이요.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면 하고 영광이 되지 않으면 안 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빌립보 삼 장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 바울은 이걸 알고 뭐 얼마나 기뻤는지, 어? 내가 막 지식도 엄청나게 알았는데 그 지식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잖아요. 그죠? 돈이 많아도 그 돈으로 구원받을 수 없어요. 그런 차원인 거예요. 어? 바울이 아, 내가 그렇게 공부 많이 해서 뭘 하려고 했는데 이게 배설물의 역할이 배설물이구나. 어? 그걸 가지고는 구원을 받을 수 없구나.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구나. 이렇게 딱 결론 내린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항상 옛날에는 사람한테 보이려고 했는데 이제 하나님 앞에 딱 서서, 그죠? 이제는 뭐 세상 배경 갖고 막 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배경을 누리는 삶으로 이렇게 막, 어? 목표도 이제 옛날에는 자기 목표였는데 이제는 뭐냐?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목표, 세계 복음화, 뭐 민족 복음화, 요거 붙잡고 살았, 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도 이렇게 바뀌는 것이, 이런 생각으로 시작하는 것이 이제 부활에 참여하는 방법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한마디로 내가 죽어야 될 모든 것을 대신 죽으심으로 갚았다는 거예요. 성도님들이 이 축복을 당당하게 누리고 또 남도, 그죠? 이상한 문제에 묶여져서 고통당하지 않도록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전도의 축복 속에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내가 죽어야 되고 늘 사단한테 시달려야 되고 내가 지금 고통당하는 것처럼 늘 그런 고통이 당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이미 십자가에 다 끝내는 걸 알고 오늘 이 말씀 듣는 순간부터 우리 성도님들이 그 모든 상황에서 해방받게 하시고 새로운 인생, 새로운 삶을 출발하게 하셔서 또 이렇게 고통당하는 많은 사람들 다 가지고도 고통당하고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는데도 신자들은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자기 힘으로 자기 방법으로 살다가 또 고통당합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시대에 우리에게 이 참된 복음을 누리는 주역이 되고 이 복음을 말할 수 있는 응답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